오현민 씨 칩 서른일곱 개, 최연승 씨 스물세 개입니다. 오현민 씨의 승리로 게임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아, 이 어떤 평범함이 비범함을 이긴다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이네.
아, 이게 이렇구나. <laughs> 신현은. 나도 현민이 같을 때가 있었고 정말 겁 없이 그렇게 당차고 그런 때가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잃어가는 시점에 지니어스를 나오게 되니까 그냥 그런 모습들이 부럽기도 하고 다시 한번 나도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 그런, 예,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니까 근데 그거를 내가 못한 것 같아서 끝까지 끝까지 나는 그냥 어떤 한계를 못 넘었구나. 너무 무난하게만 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니까 그게 아쉬운 것 같아요.
게임이 종료되었습니다. 배팅 흑과 백에서 패배한 최연승 씨가 더 지니어스 십일 회전의 최종 탈락자가 되었습니다.
아쉽다.
탈락하신 최연승 씨는 명찰을 반납해 주십시오.
사실은 이 두 분을 제가 극복하고 싶었어요. 이 지니어스 게임에서 나는 이 사람들을 꼭 극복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계속 해왔던 거고, 근데 그걸 못하고 가는 건 사실, 사실 조금 아시, 안타깝고 아쉽죠. 그렇지만 어, 두 사람 모두 너무 너무 뛰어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현민이 너는 나는 네가 되고 싶었다는 거를 꼭 어, 같이 잘할 수 있어, 현민아. 잘할 수 있으니까.
비록 어린 날의 눈부신 천재성이 예전 같지 못했다 하더라도 최연승 씨는 그가 시간을 들여 키워온 침착성과 사람을 품을 줄 아는 따뜻함으로 스스로 지니어스임을 증명했습니다.